바야흐로 수소시대입니다. 이제는 수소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지난 7월 1일부터 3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2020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쇼가 개최됐습니다. 이 전시회에 대한민국 수소경제의 큰 축을 담당하는 두산이 어김없이 참가했습니다. 두산 부스가 북적북적하네요. 에너지 분야에서 수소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두산퓨얼셀입니다. 주택용, 건물용, 발전용으로 다양하게 활용되는 연료전지는 정부 주도의 그린뉴딜 정책과 맞물려 앞으로 더 큰 활약이 기대되는 분야예요. 두산퓨얼셀의 연료전지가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뭘까요? 전기와 열을 동시에 공급할 수 있어요. 수소와 산소가 결합해 물이 되면서 발생하는 전기와 열을 둘 다 활용할 수 있는 거죠. 가정이나 빌딩에서 전기를 충당하면서 동시에 난방이나 온수까지 해결할 수 있어요. 수소를 연료로 할 경우 85%, 천연가스를 연료로 할 경우 90%까지 종합 효율이 나온다고 하네요. 출력 조절도 빠릅니다. 초당 전력을 2%에서 5%까지 빠르게 늘리고 줄일 수 있다고 해요. 두산퓨얼셀 모델 M400 한 대 출력인 440kW를 기준으로 했을 때 10kW에서 20kW의 출력을 1초 동안 올렸다 내렸다 할 정도로 조절이 빠릅니다. 이번 전시회에서 두산퓨얼셀은 주택용, 건물용, 발전용 연료전지 외에 연료전지를 활용한 스마트팜, 냉동창고 같은 새로운 애플리케이션을 소개하면서 연료전지의 새로운 확장 가능성을 확인시켜줬어요. 수소 모빌리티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두산모빌리티이노베이션의 수소 연료전지 드론입니다. 수소 연료전지를 사용해 연속 비행 2시간 이상을 가능하게 했죠. 기존의 배터리 드론과 비교하면 어마어마한 업그레이드예요. 두산모빌리티이노베이션의 수소 드론은 단지 오래 나는 데서 그치지 않습니다. 지난 4월 두산모빌리티이노베이션의 수소 드론이 제주도에서 마라도까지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마스크를 배송하는 모습이 공개돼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이런 게 바로 원거리 컨트롤 기능을 통해 가능해요. 이 원거리 컨트롤을 활용해서 도로 사정이 안 좋은 오지에서 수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날아 생필품, 의약품, 혈액을 수송하는 임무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7월 1일 전시회 첫날 정세균 국무총리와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도 두산 부스를 찾아 관람했네요. 우주 질량의 75%를 차지할 정도로 풍부하고 구하기 쉽고 고갈되지 않고 공해도 배출하지 않는 에너지원 수소. 수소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우리 삶에서 두산의 역할이 더욱 커지게 될 것 같습니다.